들어볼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우리 같이 해볼게요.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역대하 7장 14절. 네, 아멘. 네, 우리 한 주간 잘 지내셨죠? 네, 오늘 이제 1학기의 마지막 공과가 될 수 있겠네요. 설교 말씀이 될 수 있겠네요. 한번 오늘 설교 제목부터 같이 한번 외쳐볼게요. 함께 외치겠습니다. 시작! 나라는 어떻게 해야 바르게 세워지나요? 네, 오늘 본문 말씀은 역대하 7장 12절에서 14절 말씀입니다. 우리 말씀을 안 찾은 친구는 말씀 한번 찾아주시고요. 성경책이 없는 친구는 주보를 한번 꺼내서 역대하 7장 12절에서 14절 말씀 네, 보겠습니다. 자, 다 찾으셨습니까? 네, 안 찾으신 분들이 있지만 얼른 찾아주시고요. 제가 12절, 여러분들이 13절, 그리고 14절은 우리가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할게요. 함께 저부터 읽겠습니다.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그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미, 아이고 죄송합니다. 넘어갔죠? 내가 이미 네 기도를 듣고 이곳에 택하여 내게 제사하는 성전을 삼았으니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에 유행하게 할 때에.
함께 읽겠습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네, 오늘 여러분들 혹시 옆에 친구들 봤어요? 오랜만에 얼굴 보이는 친구들도 있죠. 그리고 새로 나온 친구들도 있어요. 그렇죠? 우리 새로 나온 친구들이 곳곳에 숨어 있는데 3명 숨어 있고요. 그다음에 오랜만에 얼굴 보이는 친구들이 지금 또 한 두세 명 있습니다. 혹시 옆에 친구 인사 못한 친구들은 한번 옆에 친구랑 인사해 볼게요. 친구야 안녕 이렇게 인사해 볼게요. 옆에 친구야 안녕. 저 마이크가 좀 소리가 너무 커서 약간 작은 걸로 괜찮죠? 자, 여러분 제가 퀴즈를 하나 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퀴즈는요, 쉬운 퀴즈인데 정답을 한 번에 맞추시면 안 되고 문제를 끝까지 다 듣고 나서 정답을 맞추는 거예요. 미리 말하는 사람 무조건 틀린 겁니다. 아시겠죠? <laughs> 미리 말하면 무조건 땡이에요. 자, 첫 번째, 아시아 대륙 동쪽에 위치한 이곳의 면적은 10만 363제곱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자, 두 번째 힌트. 남북으로 길게 뻗은 반도와 3,200여 개의 섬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 세 번째 문제. 여기까지 이제 아는 친구도 있고 모르는 친구도 있는데, 세 번째, 1948년 땡땡땡땡으로 수립되고 1950년 6월 25일 이후 현재까지 분단 국가로 남아있는 이 나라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네, 정답 다 같이 외쳐볼까요? 뭐라고요? 네, 대한민국. 아, 우리 잘 맞추네요. 여기 지금 해당하는 나라 이름은, 그쵸? 자, 좀 더 그러면 구체적으로 두 개의 문제를 더 내볼게요. 우리나라 얼마나 잘 알고 있나? 자, 우리나라의 수도는 서울특별시예요. 서울시 외에도 특별자치시로 세종시도 있죠. 그렇다면 우리나라에 있는 특별자치도는 어디일까요? 너무 잘하네요. 역시 똑똑한 친구들만 모여있나 봐요. 초등부. 배웠어요? 네. 다음 문제 그러면 이 문제도 맞출 수 있을까? 자, 우리나라에 8개의 도가 있는데 15초 내로 다 말할 수 있는 사람. 효주가 제일 먼저 손 들었어요. 효주부터. 자, <laughs> 마이크가 짧지만 효주 지금부터 한번 시작. 이렇게 하면 다 못 맞추게 될 거예요. 안타깝지만 민주 다음 시작. 마지막 두 군데.
네, 8개도 우리 다 맞췄는데 우리 아마 다 알고는 있었죠? 우리 수고했다고 박수 한번. 네, 훌륭합니다. 8개도 우리 경기도 강원도 잘 알고 있고 충청북도 남도, 전라북도 남도, 경상도 북도 남도 이렇게 해서 8개의 도가 있죠. 우리 15초 안에 맞힌 친구도 있고요. 모르는 친구도 있지만 대부분 그래도 알고 있었던 것 같아요. 우리나라를 잘 알고 있다니 참 우리 대단한 것 같아요. 제가 여러분에게 대한민국과 관련된 퀴즈를 낸 이유가 있어요. 이유는 뭐냐면 혹시 우리 중에 6월이 무슨 달인지 알고 있는 친구 있나요? 6월 무슨 달? 호국보훈의 달. 호국보훈의 달이 뭔지 들어봤어요? 뭐 들어본 것 같은데 정확하게 호국보훈의 달이 뭔지는 모르는 친구들 많을 거예요. 그렇죠? 호국. 자, 호국보훈이란 다른 말로 나라를 지키고 나라를 위해서 힘쓴 사람들에게 보답한다 이런 뜻을 가진 게 바로 호국보훈인데요. 그만큼 6월은 나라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는 달이에요. 여러분 학교에서도 호국보훈과 관련해서 혹시 뭐 캠페인도 하고 뭐 안보 영상도 보고 통일 글짓기도 하고 막 이런 거 하죠? 6월 달은 바로 호국보훈의 달이기 때문에 그렇긴 해요. 그렇다면 우리 그리스도인도 호국보훈과 뭔가 관련이 있을까? 우리도 나라를 향해서 뭔가 해야 되는 게 있을까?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그 내용을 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자, 오늘 말씀은 역대하 말씀이죠. 주인공이 지금 누구실지 한번 생각해 봤어요? 역대하 7장 12절부터 14절 보면 주인공이 누굴 것 같아요? 솔로몬인 것 같지만 항상 성경의 주인공은 하나님이라 했죠. <laughs> 하나님이 주인공이시고 조연으로 솔로몬이 출연을 했어요. 그렇죠? 그래서 이때가 상황이 어떤 상황이었냐면 솔로몬은 누구 아들이에요? 다윗의 아들로서 드디어 이제 다윗의 뒤를 이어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성전 공사를 마무리해서 성전을 탁 짓게 된 그 상황이었어요. 지금 솔로몬이 이렇게 올라가는 거 봤어요? 너무 빨리 올라가서 못 봤나요? 이렇게 올라가고 있잖아요. 그렇죠? 열심히 올라갔죠? 올라가서 지금 앞에 제단을 쌓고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는 거야. 하나님께서 우리 이 성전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기뻐하는 예배드리는 공간으로 우리를 삼아주세요. 이렇게 했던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대답을 하셨을까요? 안 하셨을까요? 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뭐라고 대답하셨는지 우리 7장 1절 오늘 안 읽었는데 같이 읽어볼게요. 시작! 솔로몬이 기도를 마침에 불이 하늘에서부터 내려와서 그 번제물과 제물들을 사르고 여호와의 영광이 그 성전에 가득하니. 하나님께서 직접적으로 응답을 하셨어요. 뭘로 응답하신 것 같아요? 불로써. 하늘에서부터 불이 뚝 하고 떨어져가지고 이곳에, 자 보세요. 착 떨어져서 이렇게 연기가 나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겠죠. 하나님 진짜 살아계시구나. 우리 성전을 받으셨구나 하고 수많은 사람들이 엎드려서 하나님께 경배하고 예배했다고 해요.
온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께 감사하면서 지금 이렇게 성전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을 성전 봉헌식이라고 해요. 우리 헌금할 때 봉헌한다라고 하듯이 성전을 하나님께 드린다. 성전 봉헌식을 마칠 때 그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나타나서 말씀하신 게 있어요. 그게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13절, 14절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이때는 하나님이 과연 솔로몬에게 성전을 받으시고 어떤 말씀을 하셨나 생각하면서 13절, 14절 읽어볼게요. 시작! 혹 내가 하늘을 닫고 비를 내리지 아니하거나 혹 메뚜기들에게 토산을 먹게 하거나 혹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하게 할 때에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자, 우리 말씀을 보니까 13절과 14절을 조금 구분해 볼게요. 13절 말씀은요, 하나님께서 지금 당시에 일어날 수 있는 어려운 상황을 세 가지로 나눠서 지금 기록했어요. 자, 첫 번째 상황, 어떤 상황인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비를 안 내리는 상황이에요. 하나님께서 이 당시는 대부분 농경사회였죠. 농사를 짓고 또 채소를 수확하고 거둬야 되는 상황인데 비가 내리지 않는 엄청난 가뭄에 위험한 상황일 때, 또 두 번째 상황은 메뚜기들, 곤충들이 다 그 곡식들을 습격해서 먹을 게 남아있지 않는 그런 상황일 때, 세 번째 상황, 어떤 상황이죠? 전염병이 내 백성 가운데 유행할 때. 여러분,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우리나라가 지금 코로나로 인해서 전염병이 유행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지금 코로나 전염병 때문에 온 나라가 힘들어하고 있는데 이것처럼 어려울 때, 가장 힘들 때 우리가 해야 될 것이 있다고 14절에 말하는 거예요. 그렇죠? 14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을 기록하고 있는데요. 여러분, 먼저 해야 될 게 있대요. 그건 뭘까요? 14절에 보면 가장 먼저 해야 될 게 뭐 같아요? 기도하기 전에 먼저 해야 될 게 있어요. 기도보다 더 먼저 해야 될 게. 그렇죠? 악한 길에서 떠나, 이거 다른 말로 두 글자로 뭐라고 할까요? 회개하는 것. 하나님께 내 잘못을 말씀드리는 것, 내 죄에서 돌이키는 것이 돼요. 여러분들, 우리가 죄가 뭔지 알고 있죠? 하도 많이 말했지만 오랜만에 나온 친구가 있으니까 죄는 뭐라고 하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지 않는 말도 행동도 죄인데 또 뭐도 죄라고 했어요? 머릿속으로 짓는 생각도 다 죄라고 했잖아요. 우리가 악한 길, 지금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상황도 나와 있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옳지 못한 행동, 옳지 못한 말들, 여러 가지 생각들을 하고 있는 것들을 그 자리에서 돌이키지 않으면, 그 상태로 있으면 하나님께서는 먼저 기도를 하지도 말라는 거예요. 먼저 해야 될 것은 우리가 하고 있는 잘못된 행동들을 돌이켜라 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말씀을 들을 때 그런가? 내가 혹시 그동안 기도할 때 회개를 잘했나? 한번 자기를 돌아보길 바래요. 그러므로 나라가 어려움에 닥쳤을 때 회개하면서 죄에서 돌이키는 게 첫째 해야 될 일이고, 그 다음 해야 될 것이 무엇이라고요?
바로 기도하긴 기도하는데 어떻게 기도하라고? 스스로 낮추고. 이게 무슨 기도예요? 내가 하나님, 전 하나님의 자녀니까 하나님 다 해주실 거죠? 그냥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라 자신을 겸손하게 낮추고 기도하라는 거예요. 높으신 하나님 앞에서 낮은 나의 모습을 드러내고 하나님께 겸손하게 기도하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도와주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 지금 코로나 상황이라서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나가서 놀고 싶기도 하고요. 친구들하고 재미난 시간도 보내고 싶은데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제발 도와주세요. 우리 기도를 받아주세요. 우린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낮추고 겸손하여 기도해서 하나님의 얼굴을 찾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게 바로 오늘 뒷부분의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듣고 듣고 계신대요. 여러분, 지금 여러분 예배 보고 계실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지 안 계신지 의심하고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의 예배도 보고 듣고 계세요. 때론 우리가 기도했을 때 기도가 정말 잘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을 수 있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겠죠. 그럼 어떤 친구는 생각해요. 아, 하나님 기도 안 들으시나 봐. 내 기도 그냥 다 쓸데없이 떨어졌나 봐. 하나님 듣지 않으셨나 봐. 그게 맞을까요? 아니에요. 하나님 분명히 듣고 계신다고 약속하세요. 그 기도에 응답 시기가 됐을 때 응답하신다는 거죠. 그리고 더 중요한 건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신대요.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 땅을 고칠지라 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오늘 말씀을 듣고 있지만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뿐만 아니라 이 땅에서는 분명히 이 땅에 대한민국 국민으로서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꼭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뭐냐면 바로 우리나라를 위해서 우리가 할 것, 기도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저기 외국의 침략에 대비해서 또 나라를 지키는 사람도 있고요. 여러 가지 무역을 통해서 발전시키기도 하고요. 나라를 위해 수많은 일을 한다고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들이 하지 못하는 게 있어요. 그게 뭐냐면 우리나라 위해서 기도하는 거예요. 근데 그거는 누가 할 수 있을까요? 바로 저와 여러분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기도할 때 하나님, 우리 잘못한 게 있습니다. 용서해 주세요라고 기도하고 이어서 우리나라 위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분명히 그 기도를 어떻게 하신다? 들으신다. 그리고 용서하시고 고치신다 약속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그 말씀을 따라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지내오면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지 못한 친구 있을지도 몰라요. 근데 한번 우리 이번 한 주간은 좀 나라를 위해 기도하면 좋겠어요. 오늘은 공과가 없죠? 공과 시간 없는데 제가 공과책을 미리 이렇게 좀 잘랐어요. 공과책 여러분 저 따라 자르지 말고 저는 스캔한다고 잘랐는데 공과책의 오른쪽에 보면은 느헤미야의 기도가 나와요. 그리고 빈칸 보면 여러분은 나라 위해서 뭐 기도할 건가요? 요 장면이 있는데 한번 집에 가서 해보면 좋겠어요. 나라 위해서 기도하고 월화수목 금토 하면서 직접 내가 기도했으면 체크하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기억나는 친구 꼭 해주세요. 요거 다음 달란트 시장에라도 꼭 여러분 달란트 주도록 할 테니까 달란트가 목적이 아니라 진짜 나라를 위해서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두 손 모으고 눈